뭐요?
소리가 제법 나는데요? 밭이네. 장어 밭.
요즘 이 짝이 뭐 군산, 격포, 그 뭐냐, 꽃게 풍년이라고 하더만요. 갖고 해루질 하면은 꽃게도 겁나게 잡는데요. 해루질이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의 대상어종은 따로 있습니다. 출발! 자, 오늘 지가 사용할 미끼는 오징어고 고등어입니다. 아까 먹세 시장 가서 사왔어요. 오징어가 조금 비싸더라고. 이거 한 마리 4,000원. 오늘 4,000원 값 본전 뽑아야 돼요.
아, 그거 빠지네, 이거.
두꺼운 거 아니에요?
그래요. 다 큰 놈 잡아야 할 거 아니에요. 자, 고등어 미끼. 아따, 폭 기가 막히게 떠버리네. 밑에는 오징어. 자, 오징어 미끼 깨는 거 배줄게요. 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꼈어요, 이렇게. 고등어는 이 껍질 있죠? 껍질로 넣어야 돼요. 그래야 딱 던져도 이 껍질 때문에 이 건더기가 잘 안 놀러가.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고등어 미끼는 조심해야 돼요. 끄떡 잘못하면 빠져버린 게. 나는 슈퍼 장타. 오징어 두 마리로. 야, 딱 좋다. 오징어, 고등어 대 지렁이 어찌냐. 아따, 날씨 겁내 좋네요. 시원하니 그냥. 요즘이 꽃게 낚시가 붐인가 봅니다. 이 짝이도 꽃게 낚시 하는 분들이 겁내 많이 계시네요. 꽃게 낚시 미끼 하면 뭐다? 강준치기요. 아니, 뭔지 늦자마자 지랄하냐. 야, 나 포기. 냅다 더 볼게요. 그냥 깨끗하게 먹고 그냥 끌고 가라고. 뭔지 늦자마자 지랄이야. 꽃게인가? 뭐요? 잠깐만, 이거 랜턴 있어야. 이거 시커매갖고 안 비어. 가뜩이나 얼굴도 시커먼디. 어따, 우리 신PD.
뭐요?
몰라요? 뭐지?
야, 감는 게 성의가 없냐? 바짝바짝 감어라. 어?
형 안 하고.
오! 오, 야, 근데 사이즈가 조금 거시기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대박이네.
거시기 하긴 하지만 안 하고요.
예.
지렁이 먹었어, 지렁이.
와따. 지렁이?
뛰봐요. 나 어떻게 뛰는지 몰라, 이건.
아니, 잡는 건 지가 잡고, 씨, 뛰는 건 나 시키고 자빠졌네.
뛰봐, 한번.
씨, 이거 기분이 안 되네.
시범을 보여줘야지.
시범은 개뿔이 나, 이
야, 나도 뭐 주 꽈벌잖아.
야는 그냥 별거 없어. 나 바닥에다 놔봐. 야는 민물장어랑 틀리다고.
감아버리는 애잖아.
똑같네.
똑같잖아, 감아버리는 게?
야, 그 뭐시기 연장 없냐, 너?
나 거시기 있어요.
그 집게 막 뭐 그런 거?
집게, 인장.
이게 주둥이고 딱 물하고 탁 털어버려.
이렇게 잡다가 이거 집게.
거기 있다. 거기 밑에.
이거?
응. 자꾸 바늘 찍고 탁 쳐.
고. 응.
자, 첫 번째 아나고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거시기요. 이거 먹냐?
이거요? 먹는 거예요?
이게 뭐요? 내 손가락 가뜩이나 작은데 비슷하게 생겼어. 방생. 이?
방생.
어찌요?
방생.
그렇지. 우리 신피들은 그냥 이게 방생의 미덕까지 있어갖고. 가, 가, 빨리. 잘 가라. 잘 가. 아, 야, 큰 놈 올판이야. 뭐야, 물었냐? 핫다, 그냥. 나한테 감으라고 안 감은 거요? <laughs> 확실히 내가 딴짓거리야, 걔가 무는구만. 뭐요? 땡겨버려, 그냥. 자꾸 뭐요? 감어, 감어. 어찌 막 힘쓰냐? 막 감으라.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저녁밥 안 먹었다냐?
느끼고 있잖아요.
특히 이런 변태 같은 놈. 감어.
막 쳐봐고.
느낄 거 없어갖고 물개기를 느끼고 있냐. 야, 소리가 틀리다, 오는 게. 야, 니 거보다 더 크다.
천dom이나 좀 그렇게 돈 지나네.
난 도래까지 먹었냐?
아, 진짜 장갑 신어야 할란가. 아.
정말 싫어요. 정말 싫어요.
이거 봐.
뒤꿈치만 본다, 이제.
지금 좀.
구석이구만, 여기가.
아주 처음 알았어. 옆에 조사님들 하나씩 드릴게요. 그 도넛 드렸거든요. 지 구독자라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료수까지 서비스로 가면. <laughs>
목소리를 live로 들으니까 반갑네요.
아, 이거 있어?
<laughs>
내 말있지?
어이구.
뭐요?
소리가 제법 나는데요?
장어다.
오, 야, 쪼까 낫다, 야. 아니, 근데 왜 거기서만 나온디야? 땡겨봐야겠다, 이거.
하고, 형, 전에 하나 뜯어봐요.
야, 달려있다, 달려있어. 야, 이거 자동빵이다. <laughs> 야, 돌돌 막 김발 말듯이 말아버린다비요. 지가 쉽게 꽝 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또. 오호호호, 온다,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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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소리 나네.
첫스?
오, 예.
아나콘다요?
아, 니꺼 아니, 형기 사이즈가 다 비비디요. 자, 붕장어 왔어요. 구워 먹으면은 겁내게 맛있습니다, 이거. 아, 이제 때가 왔는갑다. 아유, 장갑 양말 벗을 때가 한쪽만 신어야지.
장어 전문이시구만. <laughs> 민물이고 바다고.
물려있는 것 같긴 하네. 오씨, 물려있어, 이거. 와! 왔어, 왔어. 으쌰. 아따, 그냥 큰 게 잡혀한디 바깥 그런 거. 떴어, 떴어, 물 위로. 떴어, 떴어. 오. 아이고, 야, 뭐냐?
뭐예요?
아, 장어인디 겁내 찌까니요. 아이, 야, 너는 내가 참 양심상 어떻게 가져가도 못하겠다. 원래 이만한 것이 그 탕탕탕탕 쓸어갖고 초장 찍어 먹으면 겁내 맛있어요, 새꼬시로.
아니요, 아니요. 저 원래는 가야 거의 뭐 살았어요.
오늘은 방생입니다.
굉장히 처음 했는데.
잘가. 야, 니거 이번 좀 크냐?
형, 이게 좀 되는데?
사이즈 좀 나와?
묵직한데, 이거는?
오, 오, 막 이래야 되는데.
이게 이거 그냥
조용한 거 보니까 그냥
다 그만 그만 오네.
밭이네. 장어 밭.
저런 것도 구워 먹으면 겁내 맛있는데. 오, 신기한데? 방금 전에 퇴근해갖고 이 앞전에 잡은 장어 있지요? 그거 굽었습니다. 또 소리 봐라 이거. 이거 익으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 게 맥주 한잔 할게요. <laughs> 겁나 배고픕니다.
와, 다 시원하다. 밥 한 댕이 넣고, 장어 큰 거 그냥. 자, 한 댕이 넣고, 쌈장 넣고, 생강 한 두어 개 넣어버려요 그냥. 지가 아나고 낚시했던 데 있죠. 여기가 의외로 겁나게 잘 나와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세 개 있죠? 한 번에 싹 넣어갖고 한 큐에 홀라당 넘겨버릴게요. 근데 확실히 가을이긴 가을인 게 비요. 에어컨도 안 틀었지, 뭐 선풍기도 안 틀었어요. 그냥 베란다만 조금 열어놨거든요. 근데 더운 것이 한 떼기도 없어. 참치 밥에다 딱 넣어. 김치를 넣어요. 비벼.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붕장어 다시 한번 잡아야겠어요. 잡기도 겁내 쉽고 맛도 좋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